화제입니다. 네, 아침에 하나증권에서 2달러씩 나눠줬는데 다들 잘 받았는지 모르겠네요. 네, 미성년 자녀 계좌도 카톡 있으면은 네, 받아지더라고요. 에이치브이엠이죠. 2일차 12시 경쟁률입니다. 432억이고 규모가 18,000원 공모가고, 네, 20날 오늘까지고요. 환불 4일이고 네, 최소 10주입니다. 특수금속 관련 업체고, NH투자증권이고요. 네, 수수료 2,000원 있고 청약건수 25만 건 들어왔죠. 지금 일반 경쟁률 374고요. 균등은 1.2. 당연히 뭐 균등 배정이 30만 주밖에 안 되기 때문에 추첨일 테고, 비례는 지금 670만 원 됩니다. 아직 많이 안 들어왔죠. 증거금 한 2조 정도 지금 들어왔는데, 최종 한 40만 건 청약 건수 예상되고요. 청약 건수가 좀 많이 안 들어오죠 지금. 네, 40만 건 정도로 보이는데, 그럼 뭐 75% 정도의 확률로 네, 균등은 한 주씩이고, 비례는 한 5조 정도 들어온다고 생각하면 어제보다 조금 낮춰 잡았죠. 네, 1,700만 원 정도 예상이 됩니다. 1,700만 원이면은 딱 1억 청약하면은 6주 정도 배정이죠. 6주면은 68에 48이니까 한 11만 원 정도, 네, 비례하는 분들 11만 원 배정이고요. 환불일이 4일이기 때문에 40% 올라야 되죠. 한 7,000원 정도 올라야 되니까 한 2만, 비례하는 분들, 보는 돈을 하는 분들은 한 25,000원 위에가 돼야지 네, 익절이다. 네, 그렇게 판단하면 되고요. 마이너스는 아니죠. 마이너스 쓰면은 네, 환불일이 길기 때문에 거의 더블 근처 가야 되죠. 36,000원 근처. 80% 이상이 올라야지 익절이니까 뭐 더블 이상, 예전으로 치면 따상 정도 간다고 생각하면은 청약하는 게 맞긴 하지만 뭐 아닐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항상 주의하셔야 되고, 시가총액은 2,140억 정도 되고요. 네, 6월 28일 네, 단독 상장이죠. 비례는 가진 돈으로 할지 아니면 균등만 할지는 좀 이따 경쟁률을 보고 좀 많이 올라간다 그러면은 균등만 할 거고요. 뭐 이 정도 수준이라면은 4일이니까 내일 이노스페이스도 있는데, 뭐 이노스페이스보단 저는 뭐 개인적으로 이게 좀 나아 보이긴 하는데 뭐 아닐 수도 있으니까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